미가 1장. 유다의 요담 왕, 아하스 왕, 히스기야 왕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했습니다. 미가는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대한 계시를 받았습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들으라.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아 귀를 기울여라. 주 여호와께서 그 거룩한 성전에서 너희들에게 증언하실 것이다. 보아라, 여호와께서 그 계시던 곳에서 나오신다. 이 땅에 내려오셔서 산꼭대기를 밟으신다. 주의 발밑에서 산들이 불 속에 밀초처럼 녹고 골짜기들이 가파른 산 위에서 흘러내리는 물처럼 갈라진다. 이 모든 것은 이스라엘의 죄와 야곱의 허물 때문이다. 이스라엘이 저지른 죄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가 우상을 섬긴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그러므로 내가 사마리아를 들판의 쓰레기로 만들어서 포도나무를 심을 만한 곳으로 삼겠다. 사마리아의 돌들은 그 골짜기로 쏟아붓고 성의 기초까지 완전히 무너뜨리겠다. 사마리아의 모든 우상은 박살날 것이며 그 우상에게 바친 선물은 불타버릴 것이다. 내가 그 모든 우상을 없애버리겠다. 사마리아가 몸을 팔아서 벌었으니 그 돈이 다시 창녀의 몸값으로 나갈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슬퍼하며 통곡하고 벌거벗은 몸과 맨발로 다닌다. 들개처럼 큰 소리로 울부짖고 타조처럼 슬피 운다. 사마리아의 상처는 고칠 수 없으며 그 병은 유다에게까지 퍼지고 내 백성의 성문 예루살렘에까지 미친다. 가드에 알리지 말고 절대로 울지 마라. 베들레아브라의 재 속에 울며 뒹굴어라. 사빌에 사는 사람들아, 벌거벗은 몸으로 부끄러워하며 포로로 잡혀가거라. 사아난에 사는 사람들은 그들의 성 바깥으로 나오지도 못할 것이다. 벧에셀에 사는 백성이 통곡하여도 너희는 돕지 않을 것이다. 마롯에 사는 사람들은 좋은 소식이 오기만을 애타게 기다리지만 여호와께서 내리시는 재앙이 예루살렘 성문에까지 이르렀다. 라기스에 사는 백성아, 빠른 말을 전차에 메어 도망가거라. 라기스는 딸 시온의 죄를 시작이니 이는 이스라엘 범죄가 너에게 미쳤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드 땅 모레셋에 이별의 선물을 주어라. 악십의 집들이 이스라엘 왕들에게는 마른 우물과 같이 될 것이다. 마레사에 사는 사람들아, 내가 너희 원수를 너희에게 보내겠다. 그가 너희를 정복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영광이 아둘람까지 이를 것이다. 너희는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 머리를 밀고 대머리를 만들어라. 너희의 자녀가 낯선 땅으로 끌고 갈 것이니 너희는 독수리처럼 대머리를 만들어라. 2장.
그들의 침상에서 악을 계획하고 동이 트면 그것을 실천하는 자들에게 심판이 있다. 그것은 그들의 손에 권력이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밭이 탐나면 밭을 빼앗고 집이 탐나면 집을 빼앗는다. 사람을 속여 그의 집을 빼앗고 그의 재산을 빼앗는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계획했으니 너희는 이 재앙을 피하지 못할 것이다. 너희가 다시는 거만하게 걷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날은 재앙의 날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날의 백성들이 너희를 조롱할 것이다. 다음과 같은 슬픈 노래를 지어 부를 것이다. 내 백성의 몫을 내 손에서 빼내시고 우리 밭을 원수에게 나누어 주셨으니 우리는 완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러므로 너희 중 어느 누구도 여호와의 백성이 모일 때에 제비를 던져 땅을 나눌 수가 없을 것이다. 사람들이 말한다. 우리에게 예언하지 마라. 그런 듣기 싫은 말은 하지 마라. 그런 일은 우리에게 닥치지 않는다. 그러나 야곱 백성아, 어찌하여 여호와의 인내가 짧은가? 이것이 그가 행한 일인가? 라고 말하겠는가? 너희가 올바르게 살았다면 내 말이 친근할 것이다. 그러나 근래에 내 백성이 오히려 원수가 되었다. 전쟁이 끝난 후 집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에게 안심하며 지나가는 그들에게서 너희는 그들의 겉옷을 빼앗았다. 너희는 내 백성의 여자들을 그 멋진 집에서 내쫓았고 그 자녀에게서 내 영광을 영영 빼앗았다. 일어나 떠나라. 이곳은 이제 너희에게 약속한 안식처가 아니다. 너희가 이곳을 더럽혔기에 멸망할 곳으로 저주받았다. 너희는 거짓말쟁이나 사기꾼이 와서 내가 너희에게 포도주와 독주의 즐거움에 대해 예언하겠다라고 하면 그 사람을 예언자로 생각하고 좋아한다. 야곱 백성아, 내가 너희를 모으겠다. 이스라엘에 살아남은 백성을 다 모으겠다. 그들을 우리 안의 양처럼 모으고 초원의 양떼처럼 모으겠다. 그곳이 내 백성으로 가득 찰 것이다. 누군가가 길을 열어 그들을 이끌고 나가며 그들은 성문을 부수고 갇혀있던 성을 떠날 것이다. 그들의 왕이신 여호와께서 앞장서서 그 백성을 이끄실 것이다. 3장. 그때 내가 말했다. 야곱의 지도자들아 들어라. 이스라엘 족속의 지도자들아 귀를 기울여라. 너희는 마땅히 정의를 알아야 한다. 그런데도 너희는 선을 미워하고 악을 사랑했다. 산채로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뼈에서 그 살을 뜯어냈다. 너희는 내 백성의 살을 먹고 있으며 가죽을 벗기고 뼈를 부러뜨리고 있다.
가마에 넣은 고기처럼 내 백성은 잘게 썰고 있다. 그러므로 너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않으실 것이다. 너희가 악한 짓을 했으므로 주께서 얼굴을 감추실 것이다. 자기 백성에게 거짓된 삶의 길을 가르치는 예언자를 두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들은 사람들이 먹을 것을 가져다 주면 평안을 외치지만 먹을 것을 주지 않으면 전쟁을 준비한다. 그러므로 그들은 마치 밤을 만난 것처럼 될 것이니 나 주의 계시를 더 이상 받지 못할 것이요 어둠에 휩싸여 장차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게 될 것이다. 그러한 예언자들에게는 해가 질 것이며 낮이 밤으로 변하게 될 것이다. 선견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하며 미래를 점치는 사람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으니 그들 모두가 얼굴을 가리게 될 것이다. 그러나 여호와의 영이 나에게는 정의를 외칠 힘과 능력을 채워주셨다. 내가 야곱 백성의 허물을 지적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밝히겠다. 야곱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 내 말을 들어라. 너희는 정의를 미워하고 올바른 것을 그르쳐 놓는다. 살인으로 시온을 세우고 죄로 예루살렘을 쌓는다. 예루살렘의 재판관들은 뇌물을 받은 뒤에야 재판을 하고 제사장들은 삯을 받아야 가르치며 예언자들은 돈을 받은 후에 예언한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우리에게는 해로운 일이 생기지 않는다고 말한다. 너희 때문에 시온이 발처럼 뒤집히고 예루살렘이 돌 무더기로 변하며 성전에 서 있는 언덕은 수풀로 뒤덮일 것이다. 4장. 그날이 오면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산은 모든 언덕 위에 높이 솟아 산들 가운데 가장 중요하게 될 것이며 모든 나라의 민족들이 그곳으로 몰려올 것이다. 많은 민족들이 와서 말하기를 자, 여호와의 산으로 올라가자. 야곱의 하나님의 성전으로 올라가자. 하나님께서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것이니 우리가 그의 길을 따르자라고 할 것이다. 왜냐하면 주의 가르침이 시온에서 나오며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오기 때문이다. 주께서 나라들 사이의 다툼을 판단하시고 멀리 떨어진 강한 나라들을 꾸짖으실 것이니 나라마다 칼의 쟁기를 만들고 창을 낫으로 만들 것이다. 다시는 나라들이 서로 싸우지 않으며 전쟁 연습도 하지 않을 것이다. 사람마다 자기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 앉을 것이다. 아무도 그들을 두려움에 빠지지 않을 것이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다른 모든 민족은 각기 자기 신을 따를 것이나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원토록 따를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날이 오면 저는 사람을 내게로 불어 모으고 쫓겨나고 상처받은 사람을 다시 데려오겠다. 내가 저는 사람을 살려주고 쫓겨난 자들이 강한 나라를 세우도록 해주겠다. 나 여호와가 영원토록 시온산에서 그들의 왕이 될 것이다. 너 양떼와 망대와 같은 굳건한 예루살렘아, 너는 옛날처럼 다시 나라가 될 것이다. 왕의 권세가 다시 네게로 올 것이다. 어찌하여 너가 그렇게 큰 소리로 우느냐? 너희 가운데 왕이 없느냐? 너희 지도자가 없어졌느냐? 그래서 아이를 낳는 여자처럼 몸부림치느냐? 시온의 백성아, 아이를 낳는 여자처럼 몸부림치고 소리쳐라. 이제 너희는 이성을 떠나 그들에게 살아야 한다. 너희는 바벨론으로 끌려갈 것이나 그곳에서 구원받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그곳을 가셔서 원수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실 것이다. 이제 많은 나라들이 너희를 치러 왔다. 그들이 말하기를 시온을 멸망시키자, 시온을 무너뜨리는 것을 자랑하자라고 한다. 그러나 그들은 여호와께서 무엇을 생각하고 계신지 모르고 있다. 주의 계획을 깨달지 못하고 있다. 여호와께서는 타작마당 위에 곡식단을 타작하듯 그들을 치실 것이다. 시온의 딸들아, 일어나 그들을 쳐라. 내가 너희를 쇠뿔에 가진 것처럼 강하게 해주겠다. 내 쇠 굽을 가진 것처럼 너희가 여러 나라를 쳐서 산산조각 낼 것이며 그들의 재산을 내게로 가져올 것이다. 그들의 보물은 온 땅의 주인인 내게 가져올 것이다. 5장. 그러므로 굳센 성아, 너희 군인들을 모아라. 우리가 애워싸워 공격받고 있다. 적군이 몸뚱이를 휘둘러 이스라엘 지도자의 얼굴을 칠 것이다. 그러나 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들 가운데서 가장 작은 마을이지만 내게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지도자가 나를 위해 나올 것이다. 그는 아주 먼 옛날, 멀고 먼 옛날로 온다. 주께서 진통중인 예루살렘이 아이를 낳을 때까지 그 백성을 바벨론에 남겨두실 것이다. 그런 뒤에 포로로 끌려갔던 그 형제들이 유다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능력과 놀라운 이름으로 그 백성을 돌볼 것이다. 그로 인해 그들은 평안하게 살 것이며 그의 위대함이 온 세계에 널리 알려질 것이다. 그가 그들에게 평화를 가져올 것이다. 아시리아 군대가 우리나라로 쳐들어와서 우리의 큰 집들을 무너뜨릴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7명의 지도자와 15명의 군왕을 뽑아 우리 백성의 목자가 되게 할 것이다. 그들이 아시리아 백성을 칼로 멸망시킬 것이며 맨 칼로 니므롯의 땅을 정복할 것이다. 아시리아 사람들이 우리 땅으로 쳐들어오고 우리의 국경을 넘어 들어와도 그가 우리를 구해낼 것이다.
그때 살아남은 야곱 백성은 여호와께 내려주신 이슬 같을 것이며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거나 의지하지 않을 것이다. 살아남은 야곱 백성은 민족들 가운데 흩어져서 여러 나라들에 둘러싸일 것이다. 그들은 숲속 짐승들 가운데 있는 사자처럼 될 것이며 양떼 사이로 다니는 젊은 사자처럼 될 것이다. 그가 다니는 길 앞에 있는 것을 짓밟으니 아무도 하나님의 백성의 손에서 구원받지 못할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날이 오면 너희가 가진 말들을 내가 빼앗고 너희 전차를 없애버리겠다. 너희 나라의 성들을 무너뜨리고 요새들을 다 헐어버리겠다. 너희가 다시는 마술을 하지 못할 것이며 미래를 점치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희의 우상들을 깨뜨리고 너희가 섬기는 돌 기둥들을 헐어버리겠다. 너희가 다시는 너희 손으로 만들 것을 섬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아세라 우상을 뽑아버리고 너희 성들을 무너뜨리겠다. 나에게 복종하지 않은 백성에게 나의 진노와 심판을 쏟아 붓겠다.